ChronoArk 11편 카탈루냐 연합과 지중해의 패권, 스페인의 해양 제국 시대. 아라곤 왕국과 카탈루냐 백국이 결합한 아라곤, 카탈루냐 연합은 중세 스페인의 정치 지형뿐 아니라 지중해의 균형을 흔든 해양 강국으로 떠오릅니다. 이 연합은 단순한 결혼 동맹에서 출발했지만 곧 하나의 공동체처럼 움직이며 강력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연합의 출발점은 1150년 아라곤 왕국의 라몬 베렝게르 4세와 카탈루냐의 페트로닐라 공주 사이의 혼인입니다. 이 결합은 두 지역의 군주권은 분리된 채 공동의 외교 및 군사 전략을 펼치는 형태로 운영되었고 점차 하나의 정치적 실체처럼 작동하게 되었습니다. 카탈루냐 지역은 이미 중세 초기부터 상공업이 발달한 지역이었으며 아라곤 왕국은 내륙의 정치적 안정성을 제공했습니다. 이 조합은 지중해 진출이라는 명확한 외교 전략 아래 절묘하게 맞물렸습니다. 13세기에는 지중해 동부와 발레아레스 제도, 시칠리아, 사르데냐, 나폴리까지 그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특히 시칠리아 정복은 교황청과의 갈등을 불러오기도 했지만 이 연합은 해상 전략을 바탕으로 무역과 군사 활동을 병행하며 거대한 해양 제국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등장한 바르셀로나의 무역상들은 카탈루냐 해상법이라 불리는 해양상법을 정비했고, 이는 중세 유럽에서 가장 진보적인 해상 규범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이 법은 이후 지중해 지역 해상 무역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고 아라곤, 카탈루냐 연합의 상업적 패권을 뒷받침했습니다. 또한 이 연합은 문화적으로도 찬란한 성과를 이룹니다. 바르셀로나는 문학, 건축, 철학의 중심지로 떠올랐고 카탈루냐어 문학의 황금시대를 맞이합니다. 14세기 초에는 라몬 르윌과 같은 철학자가 등장해 기독교적 논리를 바탕으로 이슬람과 유대교 철학에 맞선 저작을 남기며 중세 지성사의 한 축을 형성합니다. 그러나 연합의 내부에는 항상 긴장이 존재했습니다. 카탈루냐는 상업적 자유를, 아라곤은 왕권 중심의 통제를 중시했고 이 균형은 이후 합스부르크 시대까지 이어지는 민족적 지역적 갈등의 뿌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라곤, 카탈루냐 연합은 단지 스페인의 한 정치 세력이 아니라 지중해 전역에 걸친 문화적 군사적 영향력을 발휘한 해양 패권 세력이었습니다. 그 유산은 오늘날 카탈루냐 독립운동의 역사적 뿌리로도 연결됩니다. 다음 화에서는 레콩키스타가 본격적으로 확대되며 나바라 왕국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이 전쟁의 물결 속에서 히스파니아 북부의 운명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